안녕하세요, 팡이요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라비드가 오랜 기간 준비해온 신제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선 이번에 출시되는 신제품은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신 앰플 삼 종 베이스로 개발한 앰플 미스트 삼 종과 뽀득한 세정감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개발한 퍼플 딥 클렌징 폼입니다. 앰플 미스트는 백삼십 밀리리터이고요. 퍼플 딥 클렌징 폼은 대용량 이백 밀리리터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일까지 십팔 일 동안 진행을 하고요. 이월 십일일부터 순차적으로 출고가 진행됩니다. 순차적으로 출고하다 보니 설 선물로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서둘러 주문해 주셔야 설 전에 받아보실 수 있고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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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라비드 점 컴 자사몰 단독 진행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사전 판매 패키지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구성입니다. 비비드 기초 오 종 세트, 그리고 미스트 삼 종, 폼클렌징 세 개가 모두 들어간 풀 루틴 케어 세트입니다. 그 다음 구성은 비비드 기초 오 종, 미스트 삼 종, 이번에는 이제 미스트와 같이 구성된 올타임 수분 케어 세트입니다. 자, 다음은 비비드 기초 오 종, 그리고 폼클렌징 세 개로 구성된 클렌징 케어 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폼클렌징 세 개, 미스트 삼 종으로 구성된 신제품 듀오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진행했던 오 종 세트 사만 구천구백 원 구성처럼 이번 사전 판매 패키지들도 동일한 가격으로 다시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첫 출시인 만큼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패키지 구성을 좀 해보았고요. 제품 하나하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완제품들이 창고에 입고되면 직접 가져와서 다시 한번 자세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라비드 신제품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라비드 열심히 성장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